안녕하세요, 보미티비입니다. 수영해볼게요.
물에 많이 놀았어.
난 원래 에, 깊은 데는 튜브만 타고 갔는데 이제 여기 이렇게 수영할 수 있어요. 위에 올라가 볼게요, 한번. 재밌다.
저기로도 한번 가보세요.
뭐야?
아까 저기 다시 한번 가보세요.
여긴 더러워서 못 가겠어요.
안 더러운데 한번 해봐요.
네. 조금씩만 갈 수 있어요. 근데 뛰는 건 무서워요.
와, 진짜 잘한다, 봄이야. 어, 귀여워.
어디까지 가볼까요?
끝까지 갈 수 있어요? 한번 해봐요.
네, 재밌어.
오, 너무 씩씩해.
그럼 돌 안에도 들어가요, 말까요?
어, 그쪽으로 해서 나오면 되겠네요.
햄스터 같다. 햄스터 이렇게. 근데 밑에는 못하게, 밑에는 못 보겠어요.
어, 안 봐도 돼요. 오, 잘하는데? 봄이야. 어, 너무 잘하는데?
편해요.
튜브보다 더 잘하는데?
이게 더 잘 돼요.
저, 멋져요, 봄이야.
근데 시간은 많이 걸릴 거예요. 어, 저기로 가.
아, 물어보고 다니는.
엄마, 여기도 가봐요. 가운데도 가봐요. 이따가 하트 모양으로 수영해 볼게요. 큰 하트. 작은 하트는 어려워요. 괜찮아요.
잘하네, 봄이야.
네모로 수영해보고 있어요.
What's kind of like some of your guilty pleasures when it comes to music then?
도착!
성공. 보미티비 끝.
보미티비 끝! 안녕!